지난 11월 2일 야당 맑은 연못성당 마더데레사 성가대는 2024 가톨릭 성가대 코랄 콘서트에 참가하여 가톨릭 성가집 천년도 당신 눈에는 자유곡 레지나 첼레를 불러 본선 12개 팀 중 당당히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.
의정부 교구 야당 맑은 연못성당 마더 데레사 성가대입니다.
여러분들의 기도가 저희들을 이렇게 대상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더욱더 우리 성가대는 성가로서 여러분들에게 기도와 그다음에 많은 은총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열심히 하는 성가대가 되겠습니다. 영적인 성가대가 되겠습니다.
맑은 연못 성당 신자 여러분, 여러분들의 격려와 응원 덕분에 저희가 대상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당 맑은 연못 성당 마더데레사 성가대 여러분 축하합니다. 정말 저도 그 소식 듣고 많이 기뻤고 성가는 두 번 기도하는 말씀 잘 들었죠. 그러니까 여러분의 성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더 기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촉매제가 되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계속 열심히 좋은 성가 불러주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앞으로 야당 맑은 연못성당 마더테레사 성가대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.